자, 지금까지 과정과 결과 시트 중에서 과정 부분을 마무리했습니다. 나중에 이제 나머지 모든 시트의 작업이 끝이 나면 이 시트의 뭐 어딘가에 주로 이쪽이 되겠죠. 이제 결과들이 출력되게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트로 일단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RP라고 이름 붙여놓은 이 시트는 Rate of Progress를 줄여서 RP라고 이름 붙인 건데 공정률에 관한 겁니다. 그러니까 몇 개월짜리 공사가 진행이 될 때, 그러니까 여기 우리 ANR 시트 중에서는 사업 일정 중에서 이 공사 기간 말하는 거죠. 그럴 때 매월 공사비가 얼마 정도 지출이 될까 하는 거죠. 균등하게 되지는 않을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아주 경험적으로 또는 뭐 어떤 함수에 의해서 미리 산출해 놓은 표가 있어요. 학교에서는 이제 이 표를 씁니다. 제가 한 번에 카피를 해 올게요. 이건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고 이미 작성되어 있는 표를 우리가 많이 쓰는데, 이 공정률 표의 의미는 세로축에 있는 이 숫자는 총 공사 기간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6개월짜리 공사, 7개월짜리 공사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이 가로축에 있는 이 숫자는 개월수를 의미합니다. 몇 개월째 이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1년짜리 공사가 있다면 12개월짜리 공사인 거죠. 그 공정률이 총 100%가 이제 어떻게 쪼개지냐면 1개월 차에 1.7%, 2개월짜에 5% 이런 식으로 7, 8개월 정도 되는 이 시점에 6, 7개월 되는 시점에 이제 최고의 피크로 올라가고 그 다음부터 이제 다시 좀 줄어들죠. 그래서 12개월 되면은 마지막으로 지출이 이루어지고 13개월은 당연히 0이겠죠. 12개월짜리 공사니까. 이렇게 각 월별 공정률 또는 실제로는 지출 금액이죠. 네, 공사비 지출 금액의 비율을 미리 계산해 놓은 표입니다. 이 표가 방금 턱하고 붙였는데 총 공사기간 한 50개월 정도짜리 공사까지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사기간을 초과하는 쪽은 당연히 여기 이제 숫자가 없는 구간이죠. 이쪽은 약간 좀 진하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눈으로 보기 쉽게. 그래서 나중에 여기 있는 숫자들을 우리가 이제 끌고 와서 참조해가지고 이제 공사비를 배분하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 표가 어딘가 들어 있어야 되는데 과정 시트에 넣기에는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이제 RP라는 시트에 따로 넣어놨습니다. 요것도 있어야만 이제 뒤에 현금 흐름을 계산할 수 있겠죠. 그리고 현금 흐름 계산을 위해서 또 하나 필요한 시트가 TI였죠. 이게 우리는 이제 time index를 줄여서 TI라고 이름을 붙였었는데요. 요거는 어떤 비용이 어떤 시점에 지출될 것인가 하는 거를 수식을 좀 편하게 입력할 수 있도록 요령껏 우리가 작성하는 이제 그런 테이블이다 하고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에는 값이 주로 1 또는 0이 입력되는 방식이고요. 어떤 이벤트가 벌어지는 시기를 1, 뭐 아무 일 없는 시기를 0 이런 식으로 보통 입력을 합니다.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그 시기들을 입력할 때 맨 먼저 위에는 이게 지금 이제 몇 개월 차냐 하는 그 내용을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누적 개월수만 이제 넣기에는 좀 부족하고요. 우리가 엑셀 시트를 좀 편하게 이제 작성을 하려면 매 월별로 입력해야 되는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먼저는 그 월의 시작일이 언제인가. 당연히 그 월의 1일이겠죠. 근데 그 월의 종료일은 또 언제인가. 우리가 그 시작일과 종료일을 서로 구분해 가지고 참조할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를 구분해서 적어주는 게 보통 편해요. 그리고 그게 연도로는 몇 년인가, 월로는 몇 월인가. 이건 월은 뭐 1, 2, 3 하다가 12, 1, 2, 3, 12 이렇게 계속 반복되겠죠. 그 다음에 그게 이제 fiscal year로는 몇 년째인가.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익숙한 이제 누적된 연수는 몇 년이며 누적된 월수는 몇 개월인가 이제 하는 거 정도가 이제 우리한테 꼭 필요한 정보들입니다. 이 중에서 뭐 누적 월수는 이제 아주 간단하죠. 뭐 이게 이제 그 시간에 가장 기본적인 그 라인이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0월이죠. 투자가 이루어지는 그 월. 그 다음부터는 여기다가 더하기 1씩 하면 됩니다. 그게 이제 누적 월수가 쭉 가는 건데요. 요거를 우리가 오른쪽으로 이제 쫙 끄는 겁니다. 그래서 누적 월수를 이제 언제까지 끄냐면 앞에서 A&R에서 우리가 총 사업 기간을 할 때 최대 10년 이렇게 정해줬잖아요. 그러니까 최대 10년은 넘지 말게 입력해 주세요 라고 한 거기 때문에 시트는 저 10년을 커버할 수 있는 정도까지만 하면 됩니다. 근데 10년짜리 사업에 대한 시트를 만들려면 최종적으로 이제 10년 말에 자산을 매각한다 하는 것까지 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10년 말에 팔리는 자산 가격이 얼마인지 산정을 하려면 11년차 NOI가 계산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총 11년치를 입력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11년치를 입력을 하려면 이 누적 월수는 10년이 120개월이니까 132개월까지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 시트의 맨 오른쪽 끝에 열번호는 22입니다. 뭐 대충 한 2까지 오는 큰 표를 우리가 만든다 하는 거를 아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우리가 연을 이제 또 입력이 이게 총 누적해서 몇 년이냐 하는 게 입력되도록 해야 되는 건데요. 누적 연수는 월수 가지고 나누기 12 하면 됩니다. 근데 그냥 나누기 12 하면 소수점 나오니까 round up이라는 함수를 이제 쓰도록 합시다. round up은 어떤 숫자를 이제 올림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누적 밑에 있는 누적 월수를 참조하되 그거를 12로 나누어라. 나눈 다음에 걔를 올림으로 해다오 이제 하면 됩니다. 근데 올림할 때 이제 소수점 몇째 자리에서 올림하냐 뭐 이런 걸 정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1자리에까지로 올림을 해달라 이렇게 정하는 거죠. 그러면 0은 12로 나누어도 0이니까 뭐 올림해도 0이고요. 1은 12로 나누면은 이게 뭐 0. 얼마 이렇게 나올 거잖아요. 0. 얼마 나오면은 1로 적어 이제 이 뜻입니다. 근데 그게 12를 넘어서 13까지 가면 그때 이제 2가 되겠죠. 요거는 누적 연수는 이까지는 다 이제 누적으로 1년 차야. 이때부터는 누적으로 2년 차야 하는 값이 입력되도록 만드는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누적 연수를 참조하고 싶을 때는 이제 이 행을 참조하겠죠. 그 다음 이제 fiscal year로 이게 얼마냐, 그러니까 회계 연도로 이게 몇 번째 연이냐 하는 거를 여기 또 이제 입력되게 합니다. 그러니까 회계 연도 자체를 우리가 12개월로 잡았으면 얘하고 일치하겠죠. 근데 6개월이면 1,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음에 여기가 이제 2가 되겠죠. 그죠? 이 열에서는 네, 그렇게 되도록 하려면 뭐 방법은 똑같습니다. 는 해서 역시 round up 해주고 누적 월수를 나누는데 이번에는 12로 나누지 않고 ANR로 가서 회계 기간을 6개월로 잡아줬잖아요. 그걸로 나눈 다음에 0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밑에 누적 연수하고 계산한 거하고 비슷한 로직으로 이제 처리가 되죠. 다만 여기서 이제 지금부터는 모든 시트를 만들 때 그 가정에서는 이제 한 개의 값 딱 입력하고 끝나는 셀이 많았잖아요. 근데 이제 RP 다음에 TI로 오면은 모든 셀은 이제 오른쪽이나 아래쪽으로 이제 드래그를 하게 됩니다. 지금 오른쪽으로 아까 그 132개월을 가야 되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셀들을 하나하나 입력하는 방식으로는 절대 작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드래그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돼요. 근데 그러면은 셀을 고정하는 거를 이제 매번 신경을 잘 써야 됩니다. 얘를 그냥 끌면 이제 뭐 에러가 나거나 이상한 값이 나오겠죠. 왜냐하면 여기서는 1년이 12개월인 것은 정해진 거니까 숫자로 넣는데 여기에서 이 회계 연도는 그냥 끌면 따라오잖아요. 앞에서 우리가 입력한 6개월로 고정돼야 되니까 F4를 반드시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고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끌면 아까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이제 6개월까지는 1회계연인데 7개월부터는 2회계연이 되도록, 13개월 가면은 3회계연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앞에서 1회계연도를 6개월로 정했기 때문이죠. 연도가 얼마고 월이 얼마고 하는 이 값들은 이제 시작일이나 종료일 가지고 처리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모든 것이 시작되는 그날이 언제죠? 우리가 투자를 하는 그 시점이죠. 사업 일정 이 토지 계약일, 매입하는 요 날짜가 모든 것의 출발점입니다. 그리고 시작일 자체가 말일이기 때문에 그 달의 종료일도 같은 날이죠. 그리고 그 다음 달의 시작은 그 전달의 종료일보다 하루 뒤겠죠. 시작일에 해당하는 그 달의 말일은 end of month를 써서 그 전달 말에다가 이제 1개월 뒤에 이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요것들은 끌면 계속 따라와야 되기 때문에 달러 표시를 넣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있는 이 시작일, 종료일, 이제 주로 종료일이 속해 있는 이게 도대체 몇 년도냐, 이렇게 연도를 알고 싶다면 year라는 함수를 쓰면 되고, 월이 알고 싶으면 month라는 함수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 날짜, 그 다음에 얘는 month에서 이 날짜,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2021년이고 7월이다 하는 거를 이제 알 수 있습니다. 하다 보면은 이제 그 열에 해당하는 월 번호가 필요할 때도 있고 연도 숫자가 필요할 때도 있고 그렇거든요. 이제 그때마다 이제 일일이 이런 함수를 넣어서 계산을 해줄 수도 있겠지만 이제 미리 이렇게 해놓으면 좀 편한 거죠. 그래서 얘를 오른쪽으로 쭉 끕니다. 하나하나 끌지 않고 한꺼번에 끌면 좀 편하니까 132개월을 쭉 끌겠습니다. 그랬더니 맨 끝이 2032년 7월이네요. 32, 7 이렇게 이제 입력이 돼 있는 거를 보고 오류가 없거나 이렇게 판단이 되면 얘를 정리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샵으로 표시되는 거는 입력되어 있는 내용에 비해서 들어가 있는 컨텐츠가 너무 길 때 저렇게 샵으로 표시되잖아요. 저걸 없애주려면은 전체적으로 잡은 다음에 요 위에서 오른쪽 클릭 두 번 해주면 자동으로 맞춰줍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토지 계약일이 언제인가 이제 이런 걸 알고 싶으면 이 행에서 모든 값은 0인데 토지 계약일만 1이 입력되도록 그런 식으로 이제 수식을 걸어가지고 쭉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날짜들이 여기 다 나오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거는 그냥 가로축의 번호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한테 필요한 온갖 아이템들은 이제 밑에다가 쭉 이제 나열을 할 겁니다. 나열을 하다 보면은 이제 앞에서 뭐 참조해 와야 되는 것도 있고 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한 13개 정도는 버퍼로 좀 미리 구성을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있는 이 행들은 밑에 내용이 들어가는 거하고 좀 구분되게 색깔을 좀 이제 놓고 뭐 이렇게 박스도 좀 해놓고 해서 눈에 좀 잘 띄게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밑에 항목들 넣은 다음에 그 오른쪽으로 계속 드래그를 해서 이제 갈 텐데, 이제 그때 우리가 드래그 할 때마다 이 왼쪽에 있는 열들이 이렇게 사라져 버리면 작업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틀 고정을 합니다. 틀 고정할 때는 최초에 투자한 시점까지가 항상 눈에 보이게 이제 하는 게 좀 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래 위로 한 칸 좀 뗀 다음에 여기서 보기로 가서 틀 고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밑으로 항목이 아무리 내려가도 얘들은 계속 보이니까 작업하기 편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뭔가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해도 그 열들은 고정돼 있으니까 우리가 필요한 정보를 보면서 이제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실제로 작업을 할 수 있는 이제 공간이 이제 이만큼 줄어들어서 좀 불편하긴 하지만 굉장히 많은 그 높이로 뭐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하나씩 하나씩 하기 때문에 위에 거를 이렇게 눈에 잘 보이게 고정을 해주는 게 더 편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구체적인 작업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위에 있는 이 부분, 요거는 뒤에서 다 공통이에요. 투자와 조달, NOI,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 대차대조표, 현금흐름표 만들 때까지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좀 달라지겠죠. Fiscal year가 지금 같은 경우는 얘가 같은 게 1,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숫자들을 다 합해가지고 한 열로 만들어 줘 해가지고 만든 시트들이 이거거든요. 근데 여기서만 위에 이제 타임 요 index가 이제 달라지는 거고 나머지는 이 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양식은 똑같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게 그때그때 만들고 하면은 좀 귀찮기도 하고 순서가 바뀌거나 이제 셀 너비가 바뀌거나 하면은 혼란스럽기도 하기 때문에 모든 비어있는 셀에다가 이 포맷을 먼저 다 카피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를 잡고 Ctrl C 한 다음에 우선 INF 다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NOI에도 다 넣어놓고 이렇게 시트 전체를 카피할 때는 우리 셀 위치가 A1에 가 있는 상태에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이 모든 열 너비라든지 이런 것도 다 맞춰줘요. 시트 전체를 카피하면. 그래서 지금 미리 다 해놓는 게 편합니다. 모든 시트를 통일성 있게 할 수 있겠죠. 여기서도 나중에 수식은 좀 변하겠지만 일단 뭐 카피를 다 해놓겠습니다. 양식이 좀 통일되어 있는 게 더 편하기 때문에. 단 이제 fiscal year 시트에 오면은 여기 안에 있는 내용들이 좀 달라질 수 있다 하는 거는 일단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겠죠. 얘도 카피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러 시트를 막 이제 앞으로는 넘나들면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을 이제 공통되게 다 이제 준 거예요. 그런 다음에 실제로 모든 시트마다 틀 고정까지 이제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작업에 들어가면 좀 편하겠죠.